알루미늄 합금이라고 하면 다 같은 알루미늄으로 생각하기 쉽죠. 하지만 알루미늄 5052는 다른 합금들과는 확실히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특히 H32, H34, H112 같은 생소한 기호들이 붙어 있어서 선택할 때 많이 망설이게 되실 거예요. 걱정 마세요. 제가 친구에게 카톡하듯 이 복잡한 기호들의 의미를 아주 쉽게 풀어드릴게요. 이 글을 다 읽고 나면 어떤 용도에 어떤 템퍼를 써야 할지 바로 감이 오실 거예요. 핵심 포인트, 알루미늄 5052의 H112, H32, H34 템퍼는 각각 평탄도, 가공성, 그리고 강도라는 서로 다른 장점에 특화되어 있어요. 5052 합금, 부식과 용접에 강한 이유. 알루미늄 5052는 마그네슘을 주요 성분으로 포함하고 있어요. 이 덕분에 여러 5000개 합금 중에서도 부식에 대한 저항력이 아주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죠. 특히 염분이 많은 해수 환경에서도 잘 버티는 게 장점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용접성이 정말 훌륭합니다. 다양한 용접 방식으로 깔끔하고 튼튼하게 접합할 수 있어서 제작 공정의 유연성을 높여줘요. 이런 특성 덕분에 선박이나 해양 장비, 각종 컨테이너 등에 자주 사용되고 있어요. 5052 합금의 강력한 장점, H112, H32, H34 템퍼의 의미와 차이점. 알루미늄 합금의 H 기호는 가공 경화를 뜻해요. 재료를 차가운 상태에서 가공해서 강도를 높인 상태를 말하죠. 뒤에 붙는 숫자는 가공 경화 정도를 나타내는데요. 숫자가 클수록 더 단단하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럼 H112, H32, H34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템퍼별 특징 한눈에 보기. H32, 가공과 강도의 밸런스가 좋은 표준 템퍼. H34, H32보다 강도가 약 20% 더 높은 고강도 템퍼. H112, 평탄도에 초점을 맞춘 템퍼. 1. 5052 H32, 가장 사랑받는 범용 소재. H32는 알루미늄 5052 템퍼 중 가장 흔하게 사용되는 만능 재료예요. 너무 무르지도 너무 단단하지도 않아서 다양한 가공이 정말 쉽거든요. 전자제품 케이스나 가전부품, 간판처럼 가공이 중요한 제품에 주로 쓰입니다. 저도 직접 사용해봤는데 절단이나 절곡 작업이 정말 부드러워서 가공 효율이 좋더라고요. 2. 5052 H34, 강도 우선, 튼튼한 선택지. 더 튼튼한 제품을 만들고 싶으세요? 그렇다면 H34를 고려해보세요. 이 템퍼는 H32보다 강도를 더 높게 만든 제품인데요. 높은 강도가 필요한 자동차 부품이나 건축자재의 제격입니다. 외부 충격에 좀 더 잘 견뎌야 하는 제품에 진짜 딱이거든요. 3. 5052 H112, 평탄도를 위한 특별한 템퍼. H112는 다른 템퍼와 목적이 좀 달라요. 강도를 높이기보다는 판재의 평탄도를 최고로 끌어올린 제품이거든요. 레이저 가공이나 정밀한 판금 작업처럼 재료가 완벽하게 평평해야 하는 공정에 사용됩니다. 강도는 약하지만 표면의 매끄러움과 평탄도가 중요할 때 이 템퍼가 빛을 발하죠. 재료 선택 가이드. 가공성과 적당한 강도의 밸런스가 필요하다면 H32, 내구성이 가장 중요하다면 H34, 정밀한 표면과 평탄도가 중요하다면 H112를 선택하세요. 알루미늄 5052의 템퍼별 차이, 이제 확실히 아시겠죠? 이런 작은 지식이 제품의 품질을 크게 좌우한답니다. 소재 선택에 대한 더 깊은 조언이 필요하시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헤드코메탈스코리아 문의하기.